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리플 관련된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고요. 사실 이런 리플 관련된 얘기를 계속하면서 느끼는 점이 뭐냐면, 아, 리플도 이제는 조금 갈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가지 못할까라는 솔직히 아쉬움은 있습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서 칠천만 원을 돌파해가지고 계속 날아가고 있는 시점에서 뭐 다른 종목들도 난리가 나 있죠? 그렇죠? 정말 난리가 나 있습니다. 근데 나만 솔직히 조금 외롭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리플에 관련된 뭐 좋은 리포트 이런 거 한번 찾아보다가 사 분기 때 나왔던 엑스알피가 폭등, 그리고 이 법적인 승리, 일부 승리의 이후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 이거죠. 그 내용을 한번 볼 건데 앞으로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충분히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엑스알피가 실은 법적인 반쪽짜리 승리하고 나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렇죠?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 이후에 물론 뭐 시가총액 자체는 어 전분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는 구십칠 퍼센트 엄청난 폭등을 성장했지만 전체적인 시장에 비해서는 뭐 그닥 재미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엑스알피 랩저에 대한 생태계는 여전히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해서 엄청난 상승. 그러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법적인 승리도 어느 정도 했고요. 이 분기 시총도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심지어 본인이 갖고 있는 애 생태계 관련돼서도 사백구십일 퍼센트 <laughs> 올라갔다는 거는 경이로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리플이 지금 힘을 못 쓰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말하는 원은 승리는요, 반쪽짜리입니다. 반쪽짜리. 완벽한 승리가 나오려면은 개인과 기관 이렇게 있죠. 기관 쪽은 지금 증권이라고 했잖아요. 얘는 아니라고 했지만 얘를 해결하지 않는 한 비트코인을 넘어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봐보세요. 비트코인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왜일까요? 이 안에 누가 들어와서요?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기관들이 들어와서요. 기관들. 여기 아이비티, 블랙록, 피델리티, 비트겟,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같은 기관들의 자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일 들어오기 때문에 뭐 십사 일 연속, 십오 일 연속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피치를 뚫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리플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되냐? 기관들의 자금이 놓아야지 이렇게 피치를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야 십 달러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죄송하지만 에스이씨와의 소송의 분쟁에 대한 얘기가 마무리가 되어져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마무리가 되냐? 승리냐 패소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빠르게 정리가 되려면 settlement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Settlement. 요게 뭡니까? 합의, 합의. 합의 단계가 마무리가 되어져야 되는 거고, 이것이 아 다행히도 오월 정도에는 한번 나올 예정이에요. 지금 얘기가 이렇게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면서 결국 이 오월 정도의 시간이 되면 강한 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럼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뭐를 하면 됩니까? 열심히 돈을 좀 모아둬야 돼. 왜? 요게 되면 바로 십 달러 가는 거니까. 그럼 지금부터 열 배, 한 열다섯 배짜리, 천오백 원짜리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떤 종목을 통해서 우리가 또 매매를 합니까? 제가 단타 매매 많이 여러분들과 공개를 해서 하고 있죠? 네? 그쵸? 팩트체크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앱토스 여러분들과 엄청난 매매를 통해서 큰 수익을 냈습니다. 저는 제가 매매하는 걸요, 제가 혼자 매매하고 있는데 그냥 단체 문자를 보내요. 이렇게 문자. 무슨 얘기냐? 그냥 제가 매매하고 있는 거를 그냥 여러분들 뭐 저한테 번호 주시는 분들 이렇게 리스트 그냥 해가지고 대량 문자를 보냅니다. 그럼 그거 보시고 매매하시면 되세요. 그냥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대로 잘 맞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노란색이 매수 타점이고요. 위에가 매도 타점입니다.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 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 며칠입니까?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이십일 시경. 그쵸? 가격은 얼마라고 얘기했습니까? 제가 만 원 부근, 만 원 부근. 이 부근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오른쪽 보이시죠? 문자 제가 팩트체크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보세요. 여기 매도 주문 또 드렸잖아요. 며칠이었습니까? 정확하게 일월 이십팔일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공오 시 새벽 다섯 시에 제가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 한 만 이천 원대 부근 정도에 매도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수익이 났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문자 보낸 것도 팩트체크 보세요. 문자 지금 보여드리죠. 그래서 바닥을 잡아서 최근에 상승분까지 잡아가지고 수익이 얼마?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사 일 정도 걸렸고요. 이십이 퍼센트 수익 난 거. 그쵸? 이렇게 제가 문자를 보내고 여러분들과 팩트체크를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 것도 한번 봐볼까요? 이 날짜죠. 예, 일월 팔일 날. 자, 보세요. 일월 팔일 날 십삼 시 부근. 그쵸? 십삼 시 부근에 얼마에 매수했습니까? 저점 기준 만 한 육백 원, 칠백 원 정도면 괜찮겠다. 만 칠백 원 정도 부근에 매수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또 토요일이었어요. 기억이 나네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십삼일 날 이십일 시. 이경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뭐라고요? 만 사천 원 부근 정도에는 매도하시면 수익 나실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또 문자도 안내드렸잖아요. 그래서 바닥 다지고 상승분까지 해서 이때는 오 일 정도 기간 동안에 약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달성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 제가 할 때 그냥 단체 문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합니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입니다. 오삼삼공 이렇게 그 번호로요. 일 번, 뭐 어렵, 어렵지 않죠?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문자 안내를 뭐 그대로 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브이아이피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